안녕하세요. 금종민의 부동산 톡톡입니다. 이번에 새로 입주를 시작한 두산 명학 아너스비즈타워 지식산업센터 임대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드라이빙 호실로 호실 앞 주차가 가능해서 물류 이동이 편리하고요. 먼저 구조를 설명해 드리고요. 다음으로 위치, 마지막으로 임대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분양 평수는 76평이고요. 전용 면적은 36평입니다. 이면 코너 호실로 발코니 서비스 면적이 10평 나옵니다. 층고가 5.4m 나오고요. 천장에 시스템 난방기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로 길이가 13.7m 나오고요. 가로 길이가 8.2m 나옵니다. 층고가 5.4m 나와서 별도로 천정 공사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면 코너 호실 발코니 서비스 면적이고요.
이면으로 창이 나 있어 채광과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다음으로 위치는 명학역에서 도보 5분 거리고요. 두산 명학 아너스비즈 앞으로 수시로 마을버스가 다녀 교통이 편리합니다. 다음으로는 임대료는 보증금 2,300만원에 임대료 230만원입니다. 지금까지 두산 명학 아너스비즈타워 지식산업센터 호실앞 주차가 가능한 드라이브인 사무실 임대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전화 주시고 방문하시면 부동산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드립니다. 행복한 공간에서 사업 번창하세요. 감사합니다.